스포츠 하지 마세요.
치의대에서 내리는 게 더 가깝다고 들었거든요. 저희 건물까지. 그래서 일단 내렸어요. 아, 힘들어. 오늘은 회식이 있어서 차는 안 끌고 버스 타고 왔거든요. 근데 좀 쌀쌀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전히 피곤하고요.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실외 마스크가 해제가 됐잖아요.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칠백오십이 번 버스입니다.
그래서 숨쉬기가 편해서 좋아요. 짠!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원래 길을 모를 때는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했어요. <laughs> 아침 수업이 있는 날은 대체적으로 머리를 안 하고 가는 편이에요. 십 분이라도 줄여서 자야죠. 잘 온 것 같아. 지난번엔 정문에서 내렸더니 엄청 걸어왔거든요. 근데 역시 정보가 짱이라고 치대에서 내려서 옆으로 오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포스코 건물이고, 그럼 이게 체대여야 되는데? 이거야 되는데? 어렵다, 어려워. 나 사람들 따라가, 사람들 따라가. 사람들 일로 가면 사람들 따라가. 모를 땐 사람들을 따라가는 게 맞아요. 이 건물 같은데. 오늘 무사히 등교를 하겠습니다. 안녕. 뭐야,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짠! 커피도 샀어요. 여유가 넘칩니다, 지금. 여유가 넘치는 만큼 수업에선 졸립겠죠? 가시죠! 조별과제 끝나자마자 조별과제 하러 가고 있어요. 와!
오늘 밥은 순댓국입니다. 왜 다들 안 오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옆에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랐잖아.
내가 바로 그냥 교수님이 말 거는
뭐 만들라는데?
그 세미나, 세미나 스케치 삼 분에서 오 분으로 저한테 만들라시는 거예요.
것 같아서 그냥 모든 영상, 그냥 모든 영상 다 여기.
편집?
어, 저는 진행자지 저는 촬영 편집자가 아니고.
그걸 뭐라 했어?
예, 알겠습니다, 교수님.
그래서 진지한 얘기 한 거에서 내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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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문 닫고 나왔어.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홈페이지 편, 그, 저 홈페이지 기획자지 저도 홈페이지를 다룬 적은 없는데 제가 학교 그 아니 만든 건 아니고 지금 홈페이지 제가 관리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만들었어요?
유튜브도 제가 관리해요.
아, 아, 진짜요?
예.
뭐 할 줄 아세요 하면 저 숨 쉬어요 이러고.
우리 연구실 페피. <laughs> 페피잖아요, 페피.
커피?
페피. <laughs> 페피. 오늘 패션은 뭐예요?
아,
조용히 하세요.
이게 요즘 캠퍼스 룩인가요?
아월 레가시랑 스투시랑 콜라보 한 거 입으셨네.
어, 역시.
조용히 하세요.
저리 가세요.
<laughs>
저 에이비씨 마트에서
저 영상.
역시 유행은 돈다는 카시오까지. 혼자 꽃놀이 왔는데?
배경 이쁘다.
<laughs> 꽃놀이 왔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뭐 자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생하셨다고요? <laughs> 우리 너무 뭐 안 한 것 같나?
자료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펼쳐놓고.
네, 최상수의 스포츠 에이전트가 꿈인 선수들이 있을 거, 아, 선수들이 <laughs> 꿈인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포츠, 스포츠 하지 마세요. <laughs> 영화로 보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부가적인 거고요.
진짜 약간
기본적으로 일단 법도 잘 알고 제도도 잘 알고.
좋아하는 선수는?
야구, 축구?
아, 축구죠. 축구 선수잖아요.
아, 축구? 아, 축구 에이전트? 저는, 저는 메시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니, 그 데리고 있는 선수 중에
아, 데리고 있는 선수? 저희
안 좋아하네. 나 회사 안 좋아하네.
<laughs>
<laughs> 데리고 있는 선수 중에요.
아, 참. 저는 매니지먼트 부서가 아니라서.
아, 그래도, 그래도.
<laughs> 저는 감- 박항서 감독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박항서 감독님.
예. 돈을 많이 벌어다 주시거든요. <laughs> 저희가 감독님 때문에 건물도 하나 짓고 있어요.
아.
<laughs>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퇴근을 합니다. 안녕. 안녕. 가려고 했는데 제가 시킨 택배가 왔지 뭐예요? 휴. 나랑 드는. 어우, 씨. 같이 나눠 먹을 간식을 좀 샀습니다. 주워야지. 저희 공용 냉장고예요. 누군가가 많이 힘들었나 봐요. 물이랑 사이다랑 오에스 미니랑 이렇게 해가지고 공용 간식거리를 좀 샀습니다. 아, 이제 진짜 가야겠다. 안녕. 다음 주에 우리 맛있는 간식을 먹도록 해요. 빠빵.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따단 따단. 픽사.
짜라라란. 똑같은 건 아니겠지? 색깔은 달라, 색깔은 달라. 예쁜 건 많았는데. 돼지. 에일리언 삼천오백 원이었어요. 짠, 차란. 두 번째. 근데 폭망하면 니모가 나오거든? <laughs> 폭망하면 니모 아니면 칸데 난 요 두 개만 보고 샀단 말이죠. 여러분 먼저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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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설마. 개꿀이다. 그럼 이건 마이크겠지? 뿔이 또 느껴지는데? 설리반 두 마리인 것 같은데? 진심으로 뿔 느껴지는데. <laughs> 도리. 니모도 아니고 도리 가져올 사람. <laughs> 삼천 이거 얼마 주고 샀지? 칠천 원에 샀으니까 만 원에 팔아요. 가질 사람. 네. 도리 서지도 않아. 도리. <laughs> 바닥바닥 바닥바닥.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따라란. 끝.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